오, 너
고시였어?
새로 나온 건프라 패키지 아트 구미.
바, 방패.
이게 가능해?
가능하지?
이게 가능하다고? 노란색. 오. 오, 오.
셋, 넷, 다섯. 어? 나 방과후 출신이야. 됐다.
선생님 얼마나 저어야 돼요?
색이 예쁘게 될 때까지요.
아유, 얼마나 저으라는 거야.
어, 통이 묻었다.
아유, 어렵네.
그치? 오,
오. 완성인가?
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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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됐다.
오, 대박인데?
오,
오, 와, 신기하다. 오, 키링 완성.
오, 길 완성.
오.
오, 끝!